자, 우리 산일전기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여러분들의 최고의 투자 파트너 한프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지금 현재 산일전기의 주가가요. 자, 이렇게 1.2%가량의 이런 상승세를 딱 보여주고 있는 상황인데요. 자, 지금 이 산일전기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지난주에 자, 이제 시장이 좀 전체적으로 많이 하락이 나오는 이런 모습을 보여줬기 때문에 자, 그로 인해서 주가가 이제 같이 좀 동반 하락이 나왔다가 그래도 자, 60일선을 딱 지지를 해주면서 반등이 나오는 이런 모습들이 지금 현재 보여지고 있습니다. 제가 지난번에 분명히 영상으로 말씀을 드렸는데 여러분들 그래도 60일선을 지지를 한다라는 거는 그래도 이제 실적이 꾸준하게 우상향을 하는 자, 이런 회사들 같은 경우는 이제 실적선 아래쪽으로 빠지지 않기 때문에 자, 60일선을 제대로 지지하면서 올라가게 되고 그 라인이 제대로 지지가 됐을 경우에는 시장에서 모멘텀이 무너지지 않았다라는 거를 의미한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근데 60일선을 정확히 지지했으니까 이제는 여기서 이제 확실하게 바닥을 잡아줄 수 있겠구나라고 우리가 생각을 할 수 있는 그런 구간인데요. 자, 앞으로 산일전기 주가의 흐름이 이제 어떤 식으로 움직일 것인가 요거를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거니까 자, 여러분들 영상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딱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은 제가 영상 촬영하는데 정말 큰 힘이 나니까 꼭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바로 또 산일전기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건데요. 자, 일단 요 산일전기 같은 경우가 여러분들 제가 아까도 말씀을 드렸지만 자, 이렇게 주가가 하락이 나왔어도 아직까지 이런 라인에서 지지가 제대로 된다라는 거는 시장에서 모멘텀이 확실하게 살아있는 상황이다라는 걸 뜻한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럼 이런 모멘텀이 제대로 살아있는 구간에서는요, 당연히 이제 주가의 상승이 다시 한번 또 크게 나타날 수밖에 없다라는 걸 생각을 하셔야 되는데 어찌됐든 지난주에 나왔었던 주가의 하락은 이제 여러 가지 뭐 AI 거품론이나 이런 뭐 진짜 되도 않는 이런 이슈들 때문에 주가가 하락이 나왔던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이슈는 어차피 일시적인 거라서 자, 이제 당연히 단기간에 해소가 되고 이 회사가 가지고 있는 고유 모멘텀, 시장에서 가지고 있는 지금 전체적인 모멘텀을 이제 뒷받침을 받으면서 당연히 주가가 또 올라갈 수밖에 없게 된다. 그렇기 때문에 주가가 이렇게 계속해서 급락이 나왔을 때는 우리가 이거를 당연히 저점 매수의 기회다라고 생각을 해봤었어야 되는 건데 일단 여기에서도 지금 이렇게 주가가 제대로 반등이 나왔으니까 이 구간에서도 우리가 이런 산일전기라는 종목 당연히 매수할 수 있는 기회다라고 이제 생각을 해보는 게 맞습니다. 그쵸? 그게 그럴 수밖에 없는 게 지금 보시다시피 이렇게 메모리 품귀가 더 심해진다라는 이런 얘기들이 계속해서 나와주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디램 재고 기간이 이제는 3주 정도의 재고 기간이 있었지만 이제는 이걸 생산을 한 다음에는 2주 안에 다 동난다 이런 식으로 지금 얘기가 나와주고 있는 거거든요. 자, 그러면서 지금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 자, 이제 2026년도 이 두 회사의 합산 영업이익을 우리가 지금 추정을 해보면은요, 두 회사가 2026년도에 벌 수 있는 영업이익은 이제 200조까지 벌 수 있다라는 이런 지금 전망들이 나와주고 있습니다. 근데 이 두 회사의 지금 시가총액을 합해봐야 1000조밖에 안 되니까 야, 이건 아직도 저평가구나 라는 이런 얘기들이 나오고 있는 거거든요.
그만큼 지금 계속해서 메모리 반도체 수요가 많이 늘어나고 있고, 지금 보시다시피 가격 급등세가 최소 2년간은 이어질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하면은 이 반도체 가격만 올라가는 게 아니고요, 반도체를 생산하기 위한 모든 소재의 가격도 다 올라가는 거예요. 장비의 가격, 원자재 가격, 여기에 해당하는 모든 것들의 가격이 올라가는 겁니다. 그러니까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는 당연히 좋아지는 건데, 이 안에 들어가는 뭐 여러 PCB라든지 뭐 여러 가지 소재들 있잖아요. 뭐 그 세정액이라든지 아니면 뭐 그 뭐 식각액이라든지 이런 여러 가지 소재들은 계속 가격이 비싸지는 거죠. 그럼 당연히 이제 반도체 관련주로 엮여져 있는, 그러면서 이제 반도체 소재를 공급하는 이런 회사들은요, 당연히 좋아질 수밖에 없는 거 아닙니까? 게다가 지금 현재 메모리 품귀가 여러분들 더 심해지는 이유 중에 하나는, 예전에 AI다라고 하면 우리는 LLM 모델이라고 해서 챗GPT 같은 이런 LLM 모델에 우리가 완전 환장을 했었거든요. 근데 이제는 여러분들 LLM 모델을 더 넘어서서 SLM 모델까지도 지금 계속해서 수요가 발생을 하고 있는 겁니다. 물론 성능은 LLM이 더 좋아요. 하지만 LLM은 이제 약간 좀 백과사전의 느낌이다. 그러니까 모르는 게 없으면 안 된다, 이런 식의 느낌이어서 이제 챗GPT 같은 이런 생성형 AI를 사용하는 데는 LLM을 쓰지만, 우리가 예를 들어서 자율주행 차량에 AI를 탑재를 시켜서 쓸 때 자율주행 차량이 여러분들 그 뭐 석박사급의 논문을 만들 필요는 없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세분화되어 있는 지식만 거기다가 심어놓는 SLM에 대한 수요도 많아지고 있는 겁니다. 왜냐하면 이제 자율주행도 지금 이렇게 발전하고 있고 로봇 발전하고 있고 우주항공 발전하고 있는데, 그럼 각각 여러분들 이 분야마다 세분화되어 있는 이런 전문 지식이 있잖아요. 그럼 당연히 여기에 들어가는 AI 모델까지도 우리가 생각을 해본다면은 LLM뿐만 아니라 SLM 또한 지금 수요가 많아지고 있고, 이 두 가지 모두 다 반도체가 없으면 안 되거든요. 그러니까 메모리 반도체의 이런 지금 품귀는 더 심해지는 거고, 그렇기 때문에 품귀가 심해지면 심해질수록 이 반도체 쪽은 계속 좋아질 수밖에 없다. 그러니까 제가 아까도 말씀을 드렸던 것처럼 반도체 관련주들은 떨어지잖아요. 떨어진 다음에 저점 형성되면 여러분들은 계속 꾸준하게 모아간다라고 생각을 해야 되고, 그럼 우리가 이제 이 저점이 어디에서 어떻게 형성이 되는가, 이런 것들을 좀 생각을 해봐야 될 겁니다. 그래서 제가 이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또 추가적으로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건데요. 대신 그 전에 요즘처럼 계속해서 여러분들 코스피가 사상 최고치를 이렇게 갱신을 하고, 그러면서 이제 시장이 꾸준하게 좋아진다, 지금 뭐 코스피가 4천까지 올라간다 라는 이런 얘기들이 꾸준하게 나와줄 때 여러분들께서 어떤 거를 중요하게 생각을 하시면서 시장에서의 기준점을 잡으셔야 되는지, 이런 부분을 제가 한 가지만 말씀을 드리고 넘어가도록 할 건데요. 자, 요즘 여러분들 맨날 뭐 시장은 계속해서 뭐 올라간다, 그리고 뭐 코스피가 사상 최고치를 이제 경신을 했다, 뭐 이런 얘기들이 계속 꾸준하게 들려지고 있는데, 그런 상황에서 내가 막상 또 계좌를 일단 열어보면은 그렇게 뭐 많이 올라가지는 않는 것 같아요. 그쵸? 그게 왜 그러는 거냐면 이제는 예전에 여러분들 2020년대에 올라갔었던 코로나 장세와 완전 다르다고 생각을 하셔야 되거든요. 지금 많은 투자자분들께서 코로나 때에 올라갔었던 시장을 기억을 하고 계시기 때문에 아니 시장은 올라가는데 왜 내 종목은 안 올라가? 이렇게 생각을 하시는 거지만 지금의 시장은요. 자, 예전에 코로나 때처럼 유동성이 엄청나게 많아지면서 모든 종목이 올라가는 시장이 아니고 지금은 정말 특정한 섹터 쪽으로 이제 이렇게 수급이 쏠리면서 이 섹터만 올라가는 이런 시장이다라는 걸 생각을 하셔야 돼요. 즉 시장의 성격이 바뀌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는 우리가 어중간한 종목들을 매수해서 이제 수익을 보는 게 아니고 정말 딱 한 종목을 우리가 이제 제대로 매수해서 확실하게 수익을 봐야 된다라는 걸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요. 자, 그러면 이런 시장에서 우리가 어떤 종목을 찾아서 매수를 해야 되느냐라고 한다면 돈이 몰리는 쪽입니다. 자, 여러분들 기억하시겠지만 올해 초에 자, 이제 아시겠지만 그 스테이블 코인부터 시작을 해서 자, 이제 작년부터 금값이 엄청나게 올라감에 따라서 이 금을 연관지어서 금을 연동시키는 스테이블 코인까지 나온다라는 이런 얘기가 엄청나게 많이 나왔었습니다. 그래서 금과 스테이블 코인 동시에 관련주로 엮여져 있는 아이티센 글로벌이라는 회사가 단 두 달 만에 무려 주가가 6배가 올라가는 이런 모습들이 보여졌었죠. 우리는 이렇게 수급이 쏠리는 쪽에서 제대로 매수를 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 그럼 지금 현재 시장에서는 어느 섹터 쪽으로 돈이 몰리고 있느냐라고 한다면 바로 이거죠. 반도체입니다. 여러 가지 이런 첨단 산업들이 있기는 하지만요. 아직까지 제약바이오, 우리나라에서 뭔가 신약 개발 이런 거에 대해서 모멘텀이 되게 많지는 않고요. 2차전지 같은 경우는 아직까지 주가가 올라가기 위해서 굉장히 좀 뭐라 해야 되죠? 많은 그런 좀 시간이 필요하다라고 생각을 하셔야 되고, 신재생 에너지나 이제 우주항공 등을 비롯한 4차 산업 같은 경우는 사실 지금에서야 투자가 시작되고 있기 때문에 실적이 올라오는 이런 섹터는 아니에요. 근데 지금 당장의 실적이 올라오고 숫자가 찍히는 섹터가 누구냐라고 한다면 반도체라는 거죠. 게다가 이 반도체가 없이는 이런 첨단 산업이 모두 다 불가능하기 때문에 반도체는요 계속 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이 반도체 관련주 중에서 제대로 된 종목을 하나 딱 매수해서 우리가 수익을 봐야 되겠구나라고 생각을 하셔야 되고요. 그래서 제가 찾아놓은 종목이 바로 뭐다? 이겁니다. 보시면은 최근에 요 바닥권에서 굉장히 강력한 세력들의 매집이 한번 들어왔고요. 자, 주가가 우하향을 계속 진행을 하고 있다가 추세를 전환시키면서 지금 정배열 초입 구간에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그 말인즉슨 이 종목이 드디어 정배열 초입 구간에 들어가면서 자, 이제 주가가 계속 올라가려고 하는 이런 준비를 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이 종목을 지금부터 물량을 모아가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 거죠. 그러면 여러분들께서 이 종목을 지금부터 이제 물량을 모아가시기 위해서 어떤 종목인지 알고 계셔야 될 건데, 제가 이걸 오늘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나도 그럼 이 종목이 뭔지 좀 잘 받아가서 꾸준하게 물량을 잘 모아가는 자, 이런 매매를 좀 한번 해봤으면 좋겠다 하는 분들이 계시면요, 상단에 전화번호 보이실 겁니다. 010-3939-4157 여기는 전화번호로 저에게 대상승이라고 딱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고요. 자, 이렇게 대상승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께만 제가 이렇게 찾아놓은 요 대시세 종목 다 여러분들께 순차적으로 보내드리려고 하니까요. 자, 요번에 이 대상승 종목 여러분들께서 이제 확실하게 받아가시고요. 자, 요즘처럼 시장이 꾸준하게 이렇게 올라간다 올라간다 얘기들이 나와주고 있을 때 여러분들께서도 정말 이 시장에 올라타서 제대로 수익 볼 수 있는 이런 매매를 반드시 좀 진행을 한번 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럼 이제 대상승 종목에 대해서는 요 정도까지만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거고요. 자, 종목 분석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다시 산일전기로 돌아와서요. 아까 여러분들께 뭐라고 말씀드렸죠? 그만큼 지금 이 산일전기라는 회사가 여기서 이제 반등이 제대로 한번 나와줬기 때문에 바닥을 잡고 이제 주가가 강하게 올라가는 이런 모습이 보여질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자, 그럼 이제 산일전기를 우리가 어떤 식으로 바라봐야 되는 거냐? 일단 지금 산일전기 같은 경우는요, 여러분들 요 추세가 하나 있습니다. 지금 저점에 요렇게 높아지고 있었던 이런 지금 우상향 추세가 있는데 이 우상향 추세가 아직까지 무너지지 않은 상태에서 주가가 하락에 나왔던 거예요. 그러니까 어차피 이제 주가가 요 라인까지 떨어질 수도 있었다라는 것도 생각을 해본다면은 여기서 지금 반등이 나온 것만으로도 상당히 긍정적이다라고 볼 수 있는 거거든요. 자, 하지만 지금 시장의 여러분들 전체적인 수급의 현황을 보게 되면요. 자, 이제 2주 동안, 지난 2주 동안 계속해서 빠져나갔었던 이런 외인들의 수급이 아직 모두 다 100% 돌아온 게 아니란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외인들의 수급이 100% 돌아온 게 아닌 이런 시장에서는요, 언제든지 주가가 한 번쯤은 더 빠질 수 있다라는 걸 우리가 생각을 해야 되고, 그렇기 때문에 지금 반등이 나왔다고 해서 몰빵 들어가는 게 아니고 어느 정도는 리스크 관리를 하면서 여러분들께서 뭘 해야 되는 거다? 분할 매수를 이용을 해서 지금 뭐 추가 매수나 신규 매수를 다시 진행을 해볼 줄 알아야 되는 거다 라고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릴 수 있는 겁니다. 그러면 지금 이 산일전기라는 종목 앞으로 우리가 분할 매수를 진행을 할 때, 자, 이제 1차 그리고 2차 매수 타점을 우리가 어떤 식으로 잡아놓고 이제 매수를 진행을 해야 되겠는가, 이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지금 당연히 생각을 해보셔야 되고요. 자, 제가 이거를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려보기 위해 제가 요 산일전기라는 회사의 분석 자료 만들어서 가지고 와봤습니다. 제가 이렇게 만들어 놓은 요 산일전기의 분석 자료는요, 이 다음에 여러분들께서 요 저점을 얼마로 잡아놓고 매수를 진행을 하시면 되는지, 자, 그리고 이 다음에 여러분들께서 이 목표가를 얼마로 잡아놓고 매도를 진행을 하시면 되는 건지, 자, 이런 부분을 제가 다 상세하게 적어 놓은 게 바로 요 분석 자료라서요. 요번에 여러분들께서 요거 받아가신다, 정말 또 확실하게 수익 볼 수 있는 자, 이런 매매를 반드시 하실 수 있다라고 저는 자신 있게 말씀을 드려볼 수가 있으니까요.
아, 그러면 나도 이 산일전기의 분석 자료 좀 정말 빨리 잘 받아가서 내가 정말 또 확실하게 수익 크게 볼 수 있는 자, 이러한 매매를 반드시 또 진행을 한번 해봤으면 좋겠다 하는 분들이 계시면요. 자, 여러분들 제 모든 영상 설명 하단 부분을 보시면 제가 이런 식으로 항상 또 링크를 걸어 놓고 있습니다. 자, 이 링크 여러분들께서 딱 클릭을 하시면 바로 문자 보낼 수 있는 창으로 이렇게 또 연결이 될 건데요. 자, 이런 창이 나왔을 때 여러분들께서는 저에게 산일이라고 딱 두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산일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께만 제가 이렇게 만들어 놓은 요 분석 자료 다 여러분들께 순차적으로 보내드리려고 하니까 요번에 산일전기의 분석 자료 꼭 많이들 받아가셔서요. 결과적으로 여러분들께서 확실하게 수익 볼 수 있는 자, 이러한 매매 반드시 진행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럼 이제 산일전기에 대해서는 딱 요 정도까지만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건데요. 11월 24일 요 데모라는 종목을 우리가 살펴보고 이제 영상 마무리하도록 할 건데요. 자, 이 데모를 지금 보시게 되면은 자, 이렇게 장 초반에 4.47%로 시작을 했었던 종목이었는데 장중에 상한가를 기록을 해주는 이러한 주가의 흐름을 또 보여주었습니다. 그쵸? 자, 그래서 요 종목을 우리가 시초가에 제대로 매수를 할 수 있었다라고 한다면 또 이제 하루 만에 굉장히 큰 수익을 올릴 수 있었겠구나라고 여러분들이 생각을 해볼 수 있는 자, 그런 종목인데요. 사실 이 데모라는 종목 제가 여러분들께 먼저 이거 매수를 하셔야 된다라고 분명히 또 말씀을 드렸었던 이런 종목이기도 합니다. 자, 이렇게 보시다시피 제가 이거 운영하고 있는 텔레그램 방인데요. 이 텔레그램 방을 여러분들께서 보시게 되면 자, 제가 오늘 분명히 뭐라고 했습니까? 이 데모라는 종목 시초가 매수하셔라 라고 8시 49분에 분명히 말씀을 드렸고요. 보시면 날짜, 자, 오늘 날짜 확실하게 이렇게 보이실 겁니다. 그쵸? 자, 그래서 이 데모라는 종목을 오늘 아침에 메시지 받아가신 분들께서는요, 이제 하루 만에 정말 큰 수익을 올릴 수 있었겠구나 라고 우리가 생각을 해볼 수가 있는 건데, 자, 제가 이렇게 텔레그램방을 운영을 하면서 여러분에게 단타 종목을 말씀을 드리는 이유가 뭐냐면, 사실 이제 최근에 시장에 4,000포인트가 넘도록 올라가는 이런 모습들을 보여주기는 했지만, 이제 대부분의 투자자분들께서는 아, 이거 시장이 올라가는데 내 계좌는 잘 안 올라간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으시더라고요. 그게 이유가 이제 시장에서는 항상 그 시장을 주도하는 주도 섹터라는 게 나오게 되는데 그 주도 섹터에 들어가 있는 종목들을 잡지 못하고 다른 종목을 매수하면 그렇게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아, 안 되겠다. 내가 그래도 이제 내 영상 봐주시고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고 구독 버튼 눌러주시는 우리 시청자분들, 그래도 시장이 올라가고 있을 때 그래도 같이 따라 올라가는, 그러면서 같이 수익을 볼 수 있는 이런 매매는 하실 수 있도록 좀 도움을 드려봐야 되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제가 요 텔레그램방을 지금 운영을 하고 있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께서도 지금 이 텔레그램방에 들어와 계시면 자, 이런 단타 종목으로 정말 꾸준하게 수익을 보실 수 있는 거다라고 저는 말씀을 드려볼 수가 있으니까요.
아, 그러면 나도 이 텔레그램방에 정말 빨리 잘 들어와서 내가 정말 또 확실하게 수익 볼 수 있는 자, 이러한 매매를 반드시 꼭 좀 진행을 한번 해봤으면 좋겠다 하는 분들이 계시면요. 자, 여러분들 제 모든 영상 설명 하단 부분에 보시면 제가 이런 식으로 항상 이렇게 링크를 걸어 놓고 있습니다. 자, 여기 VVD로 시작하는 링크가 하나 보이실 건데요. 요거 여러분들께서 딱 클릭을 하시면 바로 이렇게 문자 보낼 수 있는 창으로 연결이 될 거예요. 자, 이런 창이 나왔을 때 여러분들께서는 저에게 프로라고 딱 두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고요. 만약에 내가 PC나 이렇게 TV로 이 영상을 보고 계신다. 010-3939-4157 여기 있는 전화번호로 프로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프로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께만 제가 이렇게 만들어 놓은 텔레그램방의 링크를 다 여러분들께 순차적으로 보내드리려고 하는데요. 요번에 이 텔레그램방 링크 여러분들께서 받아가신 다음에 이제 딱 클릭을 하시면은 제 텔레그램방에 어떤 분들께서 입장 요청을 했는가를 제가 확인을 하고 또 입장을 시켜드리는 그런 시스템이에요. 자, 지금 현재 여러분들께서 또 텔레그램방을 같이 보시게 되면은 자, 이렇게 보시다시피 김재준님께서 11시 6분에 입장 요청을 주셨고요. 이런 분들 제가 한 분 한 분 볼 때마다 다 그룹에 추가 버튼을 눌러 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룹에 추가를 딱 누르게 되면은 김재준 님이 그룹에 추가되었습니다 라고 나오는 거 보이실 건데, 이렇게 제가 실제 우리 시청자분들 모두 다 이 텔레그램방에 다 입장을 시켜 드리고 있는 거니까, 아, 그러면 나도 이 텔레그램방에 정말 빨리 잘 들어와서 내가 정말 또 확실하게 수익 볼 수 있는 이러한 매매 반드시 진행해 보셨으면 좋겠다 하시는 분들이 계시면요. 제가 아까 말씀드렸습니다. 제 모든 영상 설명 하단 부분에 있는 요 VVD로 시작하는 링크를 여러분들이 클릭을 하시면요. 바로 또 문자 보낼 수 있는 창으로 이렇게 연결이 될 건데요. 자, 이런 창이 나왔을 때 여러분들께서는 저에게 프로라고 딱 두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프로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께만 제가 이렇게 만들어 놓은 요 지금 텔레그램방의 링크를 다 여러분들께 순차적으로 보내드리려고 하니까 요번에 이 텔레그램방에 여러분들 꼭 많이들 들어오셔서요. 정말 여러분들께서 다 확실하게 수익 볼 수 있는 이러한 매매 반드시 진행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럼 텔레그램방 그리고 단타 종목에 대해서는 요 정도까지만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거고요. 자, 그럼 이제 요 텔레그램방 그리고 단타 종목에 대해서는 요 정도까지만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거고요. 자, 제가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자, 여러분들 영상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